이래서 그렇, 그렇대요. 생김새 이상해진 동물 이야기 신, 신기영 그림 이경, 이경혜 글. 이래서 그렇대요. 멸치의 꿈. 옛날 옛날 깊고 깊은 동, 동해 바다에 칠백 살이나 먹은 멸치가 살았어요. 하루는 생전 꿈이라곤 안 꾸던 멸치가 신기한 꿈을 꾸었어요. 거참 알쑥 달송하네. 이게 좋은 꿈인가 나쁜 꿈인가. 멸치는 맛있는 음식을 잔뜩 차려놓고 병, 병어, 훈장, 꼴뚜기, 생원, 메기 이방을 불렀어요. 어젯밤 밤 내가 신기한 꿈을 꾸었는데 좋은 꿈인지 나쁜 꿈인지 도대체 모르겠소이다. 여러분들이 꿈을 입을 좀 해주시지요. 병어와 꼴뚜기와 메기는 군침을 흘리며 음식에 손을 뻗었어요. 그러자 멸치가 손을 탁 쳤어요. 먼저 내 꿈을 일을 해주시고 음식을 나중에 드시지요. 병어와 꼴뚜기와 메기는 쩝쩝 쩝쩝 입맛을 다시며 말했어요. 멸치 양반, 우리는 꿈, 꿈풀이를 할 줄 모르니 망둥이 선생을 부릅시다. 멸치는 머슴인 가자미에게 서해 바다에 사는 망둥이를 데려오라고 했어요. 서해 바다까지는 멀고 먼 길이었어요. 가자미는 지를, 지느러미가 떨어져라 하, 헤엄을 쳐서 망둥이를 업고 왔어요. 멸치가 버선 발로 달려와 와 망둥이를 맞았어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그리고는 치, 지쳐 헐떡이는 가자미에게 이놈 가자미야, 얼른 술상을 내오지 않고 뭘 꾸, 꿈을 꾸리느냐? 얼른 술상을 내리, 내오지 않고 뭘 꾸, 뭘 꿈을 거리느냐 하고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가자미는 화가 잔뜩 났어요. 이렇게 힘든 애를. 어? 근데 부처님이네? 엄마, 얘 부처님이야. 망둥아 부처님. 언니 조용. 멸치가 망둥이의 꿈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어제 신기한 꿈을 꾸었다오. 내가 하늘을 쑥 올라가다가 땅 위에 뚝 떨어졌는데 열 놈이 나를 메고 어딘가로 훌쩍 가느니 갑자기 흰 눈이 펄펄 내리다가 가더니 갑자기 흰 눈이 펄펄 내리다가 추우락 우 추우락 더우락 하다가 붉은 고개를 꼴딱 다 넘어갔다오. 도 대체 이게 무슨 꿈이요? 망둥이가 갑자기 무릎을 탁 치며 말했어요. 그거 정말 좋은 꿈이요. 멸치 양반께서 용이 될 꿈이 올시도 올시다. 멸치가 용이 된다고 무르, 모두들 망둥이만 바라보았어요. 하늘을 하늘로 올라니 용이 된다는 말이요. 띵, 띵에 떨어, 땅에 떨어지니 용이 물을 풀어 내려온 것이고, 열몸이 메고 가니 용이 구름에 실려 하늘을 나는 것이요. 날는 것이고, 흰 눈이 내리는, 흰 눈이 내리니 용이 겨울에 눈을 내리는 것이라고. 추억라도 우락한 건 용이 날씨를 마음대로 한단 것이고, 붉은 고개를 넘어간 건 노, 노을 질 때 용이 하늘을 나는 거지, 거이지요. 내가 이백 년 동안 꿈을 일을 했지만 이렇게 좋은 꿈을 처음이요. 멸치는, 멸치는 기분이 좋아서 덩실덩실 춤, 춤을 추었어요. 망둥이는 우걱, 우, 우적우적 음식을 집어먹고, 메기와 병은 꿀, 꼴뚜기는 부러워서 침을 꼴깍 꼴깍 삼켰어요. 그때 심술이 난 가자미가 불쑥 말을 꺼냈어요. <clears throat> 힝! 그런 재주, 그런 재수없는 꿈이 좋다고! 이 꿈은 낚시에 걸린 꿈이라고! 뭐라고? 잘 들어봐요. 하늘로 부-, 오르니 낚시에 걸려 물, 물 위로 오르는 거고, 땅에 떨어지니 땅바닥에 털썩 떨어지는 거죠. 열 놈이 메고 간 건 사람이 열 손이 가락으로 움켜쥔 거고, 흰 눈이 오는 건 소금을 솔솔 뿌리는 거예요. 초락도락한 건 솥, 숯불에 위에 올려놓고 부채를 하는 거고요. 바람이 별 일면 춥고 바람이 없으면 덥잖, 덥잖아요. 이놈 그런 불, 붉은 개, 고개를 넘은 건 뭐냐?
새 살자, 살자리도 알겠네요. 살, 사람 목구멍이 빨갛잖아요? 빨갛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입속을, 사야, 사람 입속으로 꿀딱 넘어가는 거, 가자미, 넘어가는, 가는 가자미는 채 말을 맺지 못해서요. 화가 머리 끝까지 치솟은 멸치가 벌떡 일어나더니 냅다 가자미의 뺨을 때렸거든. 세상에 얼마나 세게 때렸는지 가자미 눈이 한쪽으로 돌아갔어요. 퍽. 우잉. 음. 겁쟁이 꼴뚜기는 얼른 제 눈을 뽑아 꽁무니에 숨겼고요. 이걸 보고 망둥, 망둥이는 너무 놀라서 눈이 톡 튀어나왔어요. 메기는 어찌나 크게 웃었는지 입이 귀, 귀까지 찔, 찢어졌어요. 별, 병어는 저도 그렇게 될까봐 입을 꼭 잡고 웃다가 그만 입이 뾰족해졌답니다.
끝.
가자미랑 메기, 꼴뚜기, 망둥이, 별어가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된 건 다른, 다른 것과 달리랍니다. 메뚜기, 메뚜기의 허풍은 내일 읽어줄게. 끝.